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한 번만 더 읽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친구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됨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권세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얼마나 큰 사랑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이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이에요. 뭐 선물 조그만 거, 뭐 선물 준 것 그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신 사랑은 큰 사랑. 그 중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일부분인데, 하나님의 사랑의 일부분, 하나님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어요. 권세. 무슨 권세를 주셨냐? 오늘 말씀에 자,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자, 어려운 말이죠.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 그러니까 모든 것을 조정할 수 있는 권세. 이 권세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누구에게 주셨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권세 아래 다 잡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권세죠. 힘. 그래가지고 보이지 않는 힘에 다 잡혀서 보이지 않는 힘의 노예가 돼 있어요. 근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르죠. 내가 지금 누구의 노예가 되어 있는지 모르죠. 자, 우리가 욕을 하잖아요. 욕을 하면 욕을 하게 하는 권세에 잡혀 있어요. 누가 욕을 하게 하는 줄 알아요? 엑스엑스가. 엑스엑스가 누군지 알아요? 사단이. 뒤에 숨어 있어요. 보이지 않는 사탄이 우리에게 자기의 종되라고 나쁜 말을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을 하는 사람은 나는 사단의 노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단의 노예인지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 말로 표현하는 거죠. 나는 사탄의 노예야 이렇게.
자, 하나님은 우리를 그 사탄의 노예에서 풀어주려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용서하시려고 피 흘려 죽으시죠. 왜냐하면 사탄은 죄를 지은 사람을 다 노예로 삼아요. 죄인들을 자기 노예로 부리는 거예요. 죄인들을 노예로 부려가지고 죄인들을 나중에 감옥에 집어넣죠. 사탄의 감옥에. 그 감옥의 이름이 지옥이라고 하는 거죠. 죄를 짓는 사람은 사탄의 감옥에 가는 거죠. 지옥에. 사탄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지옥에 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지옥에서 건져내시죠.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씻어버려요. 뭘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를 다 씻어버리면 사탄이 감옥에 가둘 수가 없죠. 죄가 다 씻어져 버렸으니까. 죄인이 아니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탄의 노예가 되질 못하는 거죠. 사탄이 자기 감옥에 가두질 못하는 거죠. 죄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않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그럼 보이지 않잖아요. <laughs> 그런데 사탄의 노예들은 엑스엑스, 사탄의, 나는 사탄의 노예입니다. 엑스엑스. 그리고 못된 짓만 하는 거죠. 남을 괴롭히고 못된 짓만 하고. 아, 즐거워. 남을 괴롭히는 게 좋은 거야. 나중에 그래가지고 망하는 거죠. 사탄의 노예가 돼가지고. 못된 짓만 하다가. 재밌대, 그게. 즐겁대. 여러분, 힘없고 연약한 친구를 끌고 가가지고 저 귀퉁이에 가가지고 괴롭히고 팍 때려 패고 놀리고 재밌대, 그게. 그게 사탄의 노예가 된 거죠. 그렇게 못된 짓을 하면 어떡해. 하나님은 연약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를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도와주는 하나님의 사랑. 힘없고 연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근데 사탄은 힘없고 연약한 자를 짓밟아, 괴롭혀. 못된 거죠. 힘세고 강한 사람은 사탄은 안 건드려요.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건드, 괴롭히는 거예요.
끌고 가가지고 다 괴롭히고 못 살게 하고, 야, 돈 내놔. 나중에 돈 또 가져와. 괴롭히는 거죠. 그 즐겁대 자기가. 야, 나 똑똑해. 나 힘세. 이렇게 나 저렇게 괴롭히잖아. 나 힘센 거야. 나 대단한 거지. 못된 짓을 하는 거죠. 사탄의 노예. 자기만 좋으면 돼요? 그 괴롭힘 당한 사람은 얼마나 힘들어요. 사탄의 노예들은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뭐가 사탄이 좋아하는지를 분별하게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지극히 연약한 자들을 돌보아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지극히 힘없는 자, 연약한 자, 불쌍한 자들을 도와주는, 이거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은 귀신들을 짓밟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귀신들을 짓밟는 권세를 어떻게 주셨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성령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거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대신 싸워주니까 귀신들이, 사탄의 쫄개들이 와가지고 성령님하고 싸울 수 있어요? 깨갱하니 다, 다 죽는 거죠. 성령님이 대신 싸워주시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칠십 명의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를 하니까 귀신 들린, 귀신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이 귀신들이 다 도망가고 귀신들이 다 떨어지고 하는 것을 보고 이야 신난다, 우리 안에 이런 권세가 있구나 <laughs> 이래가지고 예수님한테로 와서 야 예수님 이야 신났어요, 우리가 전도하니까 귀신들이 다 도망가고 이렇게 신난 일이 벌어졌어요, <laughs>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런지 아세요? 이십 절 말씀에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있다. 뭐가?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대. 그것이 더 기쁜 일이다. 귀신 쫄개들 저까지 것들 한 명, 두 명 저들 떨어, 나가 떨어지는 것 그거 기쁜 일이지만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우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 그것이 더 기쁜 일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기록해 놨대요. 너는 내 것이다. 사탄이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우리 이름을 하늘에 기록해 놨어요. 너는 내 것이다. 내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을 누가 건드립니까? 사탄이 하나님의 아들을 건드릴 수 있어요? 사탄이 하나님의 아들을 괴롭힐 수 있어요? 괴롭히다가 지가 죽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 편이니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런 특별한 권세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에요. 얼른 보기에는 우리가 사탄에게 지는 것 같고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이 크시기 때문에, 힘이 세기 때문에, 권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에게 당하지 않는 거죠. 당하는 것 같지만 이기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삼 일 동안에 죽으셨지만 부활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에게 당하는 것 같지만 승리해버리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얼른 보기에는 우리는 당하는 것 같아요. 사탄에게 당하는 것 같아요. 아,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힘도 없고 연약하고 그냥 막 잘, 잘 되지도 않고 얼른 보면 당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기뻐하라. 잠시 조금 뭐 어려움을 당하고 조금 힘든 것으로 슬퍼하지 말고 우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우리는 기뻐할 것은 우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누가 취소할 수 없죠. 사탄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탄이 그걸 취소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뻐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이것이 가장 기뻐할 일이죠. 예수님을 믿는 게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 게 뭐 죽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뭐가 좋냐 그러는데 모르니까 그런 거죠. 우선은 사탄의 노예가 된 것이 이야 신난다, 힘세고 연약한 자들 괴롭혀서 돈 뜯어내고 신나는 것 같은데 나중에 다 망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내 편 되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셔서 나를 길러주시는 아버지 되셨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셔서 우리를 길러주시고 우리를 돌보아주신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나중에 알게 되죠. 여러분 지금은 잘 몰라요. 하나님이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신 것이 얼마나 귀한지 지금 어리니까 잘 몰라요. 나중에 알게 돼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지금은 잘 되고 힘세고 뭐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나중에 보면 다 저것들은 망할 짓거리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감옥 갈 짓거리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못된 짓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갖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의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가장 기뻐할 것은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 그럼 교장 선생님 우리 아버지 됐으면 좋죠. 담임 선생님 우리 아버지 됐으면 또 조금 더 좋죠. 근데 교장 선생님이 아버지 되면 더 좋죠. 아니 대통령이 우리 아버지 되면 더 좋죠. 그런데 그보다 더 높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면, 지금은 잘 모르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나중에 알게 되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귀신들을 이기게 하신 것보다 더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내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하라. 예수님을 믿는 거 아무나 믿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사람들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무나 예수님 믿는 거 아니에요. 사탄의 자식들이 아무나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예수님 믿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만 예수님을 믿는 거죠. 친구들 많은데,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특별한 사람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친구들이에요. 여러분 속에 나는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 세상 친구들은 잘 몰라요. 예수님 믿는 게 뭐가 도움되는지 잘 몰라요. 나중에 알죠. 나중에 크고 나서 나중에 야, 예수님 믿는 거하고 예수님 믿지 않고 제멋대로 살다가 못된 짓이나 하고 제멋대로 살다가 이제 나중에 감옥에 가는, 나중에 지옥에 가는, 사탄의 노예가 되는, 그때 후회하면 소용없죠. 나중에 후회하면 무슨 소용 있어요? 감옥에 앉아서 후회하면 무슨 소용 있어요? 아이고, 내가 죄를 안 지을 걸, 내가 사탄의 노예가 안 될 걸. 나중에 후회하면 소용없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 이름을 기록해 놓으시고 가장 기뻐할 것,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나를 돌보아, 돌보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를, 우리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